안녕하세요. 판소리를 통해 이해하는 한국문화 강의를 맡게 된 소리꾼 최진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수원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에서 판소리를 전공했습니다. 저는 현재 만정제 신영일류 춘향가를 하고 있습니다. 판소리를 전공한 입장에서 한국 문화를 소개할 기회가 생겨 매우 기쁩니다. 이 강의를 선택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강의를 통해 K-팝, K-뮤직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한국의 전통음악 판소리를 통해 한국 문화를 다양한 방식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통음악인들의 다양한 시도로 보다 가깝게 전통음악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혹시 이런 음악가들의 음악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람도 쉬어 넘고 구름도 쉬어 넘는 원님이 계신 곳은 무슨 문이 막혔길래 이다지도 못 보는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정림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뻔은 덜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계 찌어지고 세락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촤르르르 흩치며 조홍 벌리고 어리랑 하는 소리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진 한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졌겠다.
네, 어떠신가요? 이 음악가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전통음악을 공부했다는 점인데요. 대중음악가들 가운데에도 전통음악을 공부한 경우가 왕왕 있고 그들은 또 뛰어난 가창력을 뽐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전통음악, 한국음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 전해지고 있는 한국의 전통음악은 조선 후기의 음악 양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여러 방법으로 음악을 분류하기도 하는데요. 최근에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궁중음악, 풍류음악, 민속음악, 예술음악, 그리고 종교음악입니다. 궁중음악은 국가나 왕실의 공식 의전음악으로 제례악과 연례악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례악으로는 종묘제례악이 있는데요. 이 종묘제례악은 조선의 역대 왕들의 제를 올릴 때 사용하는 음악입니다. 현재 국가지정무형문화재 제1호로 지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 다음 풍류음악이 있는데요. 이 풍류음악은 지식인 사회의 음악 애호가들이 연주하고 감상했던 음악입니다. 줄풍류, 가곡, 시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데요. 줄풍류로는 영산회상을 가장 대표적인 곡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민속음악은 서민, 평민계층의 생활 속에서 연주하던 음악이나 놀이, 축제, 일상음악입니다. 농악과 노동요, 동요 등이 대표적입니다.
다음으로 예술음악은 전문 음악가들에 의해서 연행되었던, 연주되었던 음악들을 말합니다. 또 민간 의례에 부수적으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판소리, 통속민요, 잡가, 산조, 시나위 등이 그것입니다.
백초를 다시 와도 되는 아니 신으리라. 살 때 가고 천대 울고 그리 나으니 이 붓대로구나. 어이 다 가고 울고 그리는 그대를 심어 무엇을
끝으로 종교음악은 종교의식에 사용되는 음악으로 무속음악이나 불교의식음악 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씻김굿 그리고 범패 등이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20세기 중후반 이후에 작곡가에 의해서 새롭게 창작된 음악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전통음악은 음악의 쓰임새 혹은 음악을 담당했던 담당층에 따라 분류하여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음악들 가운데 전문음악가에 의해 창작되고 연행되었던, 그리고 지금까지도 구전심수, 즉 스승을 통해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어 오고 있는 판소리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전통 성악곡, 즉 노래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민요, 가곡가사, 시조, 그리고 판소리가 있습니다. 판소리는 앞의 성악곡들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서사적인 구조를 갖춘, 즉 이야기가 있는 노래라는 점인데요. 판소리는 긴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춘향이와 이도령의 사랑 이야기, 효성 지극한 심청의 이야기, 마음씨 착한 흥보와 마음씨 고약한 놀보의 이야기, 용왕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 토끼의 간을 구하러 육지에 올라온 자라의 이야기, 삼국지연의 중에서도 적벽대전의 이야기만을 판소리로 꾸며서 부르는 것들. 이렇게 여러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을 묘사하고 여러 에피소드를 판소리의 음악 양식으로 구성하고 꾸며 관객에게 전달합니다. 매체가 풍부하지 않았던 시기, 판소리는 드라마이자 예능, 뮤지컬, 콘서트의 역할을 했던 걸까요?
판소리의 인기는 엄청났습니다. 장날에는 사람들이 판소리 공연을 보려고 몰려들었고 양반가는 물론 궁궐에서도 판소리 초청 공연을 열었을 정도니까요. 이러한 판소리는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조선 후기 국가적인 부흥을 이루는 17세기 후반에서 18세기 무렵 대동법 실시 이후 상업경제의 발달과 그에 따른 도시 발달 및 농촌경제가 변화하였고 정치적인 안정과 경제적인 성장을 배경으로 문예에 대한 관심이 고조된 이때 판소리가 태동합니다. 숙종과 영조, 정조 시기의 일이었습니다. 판소리는 주로 18세기를 형성기, 19세기를 전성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날 전하는 가장 오래된 판소리 문헌은 1754년 만화 유진안이 호남 지방을 유람하고 돌아와 적었다는 만화본 춘향가입니다. 판소리 춘향가의 공연이 자세하게 기록된 이 문헌을 통해 이 시기에 판소리 춘향가가 어느 정도 완성의 단계에 이르렀고 호남 지역에서 판소리가 널리 불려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8세기 혹은 그 이전부터 불려져 왔을 우리의 판소리, 수세기 동안 명맥이 끊어지지 않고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판소리는 어떠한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판소리는 12마당 혹은 그 이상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실전되어, 즉 전승이 이어지지 못하여서 현재는 5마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많이 불려지고 있는 판소리는 춘향가, 흥보가, 심청가, 수궁가, 적벽가입니다. 충, 효, 의리, 정절, 이러한 유교적 가치를 담고 있는 판소리는 음악적으로도 고도의 예술로 다듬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중요 무형문화재 제5호로 지정되어 보유자들을 지정하고 보존, 전승하고 있습니다. 2003년에는 유네스코에서 인류 구전 및 세계 무형유산 걸작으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소중한 우리의 유산인 판소리를 잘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판소리를 처음 감상하신다면 가사의 내용이나 음정, 그리고 이 박자의 흐름, 이런 것들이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판소리는 그 시절 민중들의 대중음악이었습니다만 이 판소리를 조금 더 깊이 있고 진하게 감상하고 즐기시려면 몇 가지의 배경 지식과 음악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저는 판소리의 감상 꿀팁 4단계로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사설, 즉 가사의 내용을 이해하고 듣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장단. 한국음악에는 장단이라고 하는 일정한 길이의 리듬 패턴이 있는데요. 12박이나 9박, 10박 이렇게 리듬의 길이가 정해져 있고 강약과 속도가 각각 장단의 특성에 따라 다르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판소리에 사용되는 장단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판소리의 장면을 조금 더 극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다양한 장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단을 조금 이해하고 음악을 들으신다면 가사도 더 잘 들리고 또 이 음악을 어떻게 운용하는지도 여러분께서 깊이 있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선율 패턴을 이해하고 듣기. 판소리는요, 정해진 패턴에 선율 패턴이 있습니다. 시김새, 성음 이런 것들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판소리는 굵게 떨고 쭉 뻗고 꺾는 육자배기 토리의 시김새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 추임새하며 감상하기. 판소리는 소리꾼이 소리를 하고 고수가 북을 맞춰주는데요. 이때 고수도 얼씨구, 잘한다, 좋다 하는 추임새를 넣게 됩니다. 그런데 이 추임새는 고수뿐만 아니라 관객들도 함께 넣어주는 것인데요. 판소리는 소리꾼과 고수 그리고 관객들의 추임새로 함께 완성시키는, 개인의 음악이 아닌 함께 완성시키는 음악입니다. 추임새를 지금 우리 대중음악에 사용하는 떼창과 비교해서 설명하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신데요. 떼창 역시 그 음악을 소리하는 가수, 연행자와 관객이 함께 소통하면서 그 음악을 완성하는 모습인데요. 추임새와 정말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추임새는 이 떼창을 한 단계 더 넘어서 판소리꾼이 소리를 할 때 그 소리를 방해하지 않고 또 그 소리를 조금 더 풍성하게 어우러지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곳곳에 꼭 알맞는 자리에 추임새를 넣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앞에 사설, 장단, 선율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추임새를 넣으신다면 알맞는 그리고 더욱더 음악을 풍성하게 하는 추임새를 넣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판소리를 감상하는 네 가지의 꿀팁을 전해드렸는데요. 사실 음악 감상에 정해진 법은 없습니다. 자유롭고 편안하게 감상하시면 되는데요. 그렇지만 조금 음악에 대해서 알고 들으면 훨씬 더 깊이 있고 더 즐거운 감상 활동이 되실 것입니다. 이어지는 강의를 통해 판소리를 좀 더 즐겁게 감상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널리 알려진 대목들을 쏙쏙 뽑아서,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께 쉽고 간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소리의 전반적인 스토리라인을 한번 알아보고, 판소리 사설에 사용되는 한자어나 한시 인용구가 굉장히 많다는 점, 그리고 이게 왜 그렇게 어려운 말들이 잔뜩 적혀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단의 종류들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떤 곡에 어떤 장단이 사용되었는지, 왜 그런 장단을 사용했는지도 알고 들으시면 훨씬 재미있는 판소리 감상이 되실 것입니다. 판소리의 선율도 가사를 보면서 이 선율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정말 재미있는 감상이 되실 텐데요. 많은 관심과 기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세기 전부터 현재까지 판소리가 꾸준히 이어져 내려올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일까요? 판소리에 담긴 사람의 삶과 생각이 그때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것이 아닐까요? 물론 시대가 가진 윤리는 조금씩 다를지언정 어진 마음으로 옳고 그름과 사람의 도리를 알고 슬기롭게 살아가고자 함은 변치 않는 덕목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